안녕하세요. 오늘은 펄 어비스의 개발작인 붉은 사막에 대한 얘기가 있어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최근에 이런 기사가 떴는데 이제 삼성증권에서 이제 주가 분석 기사거든요. 근데 여기서 붉은 사막 출시가 연내에서 내년으로 연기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그런 기사를 냈어요. 물론 여기 기사에서는 그 코로나 팬데믹을 이제 주요 이유로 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재택근무가 증가가 됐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출시 일자가 연내에서 내년으로 연기될 가능성이 크다. 저 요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 말은 이제 맞는 말이긴 해요, 사실. 여기 블룸버그 기사를 보면 알겠지만 이제 여기 보면 COVID is delaying all the video games라고 나오죠. 이 기사에서 보면은 굉장히 이제 다양한 이제 게임 스튜디오들이 COVID 때문에 어떻게 이제 게임을 출시 지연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는데, 저도 이제 게임 개발자로서 저희 회사도 게임을 개발하지만은 굉장히 이제 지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사실. 그 개발 환경 자체가 그렇게 되게 스피디하게 빨리빨리 돌아갈 수가 없어요. 재택근무만 이렇게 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뭐 펄어비스 입장에서 어쩔 수 없는 그런 요소이긴 한데, 그리고 또 하나는 올해 있었던 E3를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올해 하반기에 이제 붉은 사막이 출시가 된다고 하면은 사실 지금쯤이면은 굉장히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 시점이에요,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올해 E3 2021년 E3에 붉은 사막에 대한 소식이 없었다는 것 자체가 아직 본격적인 마케팅에도 돌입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일단 붉은 사막 자체가 온라인 게임이 아니라 콘솔 패키지 게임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을 만을 이제 노려서는 역부족이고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미 시장을 노려야 되는데 이제 북미 시장을 노리려면 지금 여기 미디어라든가 게임 매체라든가 그런 여러 매체들을 통해 가지고 공격적인 마케팅을 지금 시점에는 계속 이제 벌여 나가야 되는데 그런 마케팅들이 전무하다는 것이 아마 올해에는 게임의 출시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고요. 이제 또 하나 붉은 사막이 올해 출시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게임인데요. 이 게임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라고 다 잘 아시는 호라이즌 제로 던의 그 차기작이거든요. 게릴라 스튜디오에서 나온 이 게임도 원래 올해 2월 달에 출시 예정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출시가 지연됐어요. 그러니까 올해 언젠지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는데 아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기로는 11월 말 정도에 출시가 될 거다. 왜냐하면 이제 게릴라 스튜디오가 과거에 게임들을 출시한 것들을 봤을 때 보통 2월 아니면 11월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1월 말에 이제 특히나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그 쇼핑 시즌에 맞춰서 출시를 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만약에 붉은 사막이 뭐 굳이 올해 출시를 해야겠다 그러면은 바로 이 게임하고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 이건 굉장히 버거운 일이에요, 사실. 이제 호라이즌 게임 자체가 이 북미 시장에서는 굉장히 두터운 어떤 팬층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호라이즌 제로 던이 아주 성공을 했죠, 상업적으로. 그리고 뭐 메타크리틱도 굉장히 점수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하고 경쟁을 한다는 거는 제 생각에는 적극적으로 피해야 될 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2021년도 하반기가 아니라 2022년 내년도 한 2분기? 그 정도가 아닐까. 제가 왜 2022년도 1분기를 말을 안 하냐면은 2022년도 1분기에도 또 대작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사실. 엘든 링이라고 대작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이제 감지가 돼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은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아무리 이제 붉은 사막이 뭐 게임성이 우수하고 뭐 여러 가지가 뛰어난 게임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보통 선택을 하라 그러면은 이런 게임을 선택을 하거든요. 원래 이제 딱 입증이 된 게임, 원래 잘 뽑혀졌다고 입증이 된 게임, 그런 거를 선택을 하기 때문에 어, 좀 이런 것들하고는 경쟁을 안 하는 게 좋죠. 이렇게 펄 어비스에서 나오는 붉은 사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거는 이제 또 다른 쪽에서 나오는 기사인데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올해 겨울에서 내년으로 지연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나오죠. 근데 뭐 게임 개발이 이제 출시가 지연이 되는 게 꼭 나쁜 거는 아니고요. 게임 출시가 지연됐다는 거는 그만큼 개발 기간이 길어지고 개발 기간이 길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완성도를 이제 많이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에서 좋다고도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게임사 개발사 입장에서는 그 늘어난 기간 동안 현금 유동성이 악화되긴 하는데 요번에 이제 펄어비스에서 회사채를 발행했다는 기사가 또 나왔어요, 최근에. 그 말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늘어난 게임 개발 기간과 그 앞으로 닥쳐올 커다란 그 마케팅 비용 그런 것도 다 충당하기 위해서 이제 회사채를 발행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올해 11월 말에 아까 호라이즌 그 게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붉은 사막이 그런 레벨의 게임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레벨의 게임하고 경쟁을 해서 이 게임사가 원하는 목표치인 1분기에 거의 한 500만 장, 450만 장, 500만 장 그 정도가 팔리는 그런 수준의 완성도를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게 상당히 뭐 쉬운 얘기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펄어비스 입장에서도 굉장히 이제 심혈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나왔으면 좋겠다, 올해 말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